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수이코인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일단 제가 이전 영상부터 여러분들께 수이하면 말씀드렸던 게 사업의 실적이 너무 좋다였잖아요. 근데 가격만 변동이 많이 없었다 보니까 아쉬웠는데 결국 사업이 잘 되니까 유동성 풀리자마자 가장 대장의 모습을 보여주려는 이러한 큰 종목의 움직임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럼 앞으로도 이 핵심만 괜찮으면 야, 이거 남들보다 더욱더 많이 갈 수 있지 않을까? 요거 예상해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현재 상황은 어떻고 이걸 어떻게 봐야 되는지 하나씩 풀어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안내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이전 영상부터 꾸준하게 여러분들께 설명드렸던 부분이 뭐죠? 단타의 기회가 계속 오고 있는데 이에 대한 중심은 금리 인하에 대한 일정이다. 근데 결과 나오니까 어떻게 됐죠? 25bp 인하가 아니라 50bp 인하 나왔습니다. 그래서 기관 투자자들부터 시작해서 주요 핵심 인사들은 이 부분이 최고의 호재다. 시장은 준비를 해야 된다. 발언을 하고 있는 걸 주식시장, 코인시장 동시에 지금 발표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걸 통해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거, 이전보다 앞으로의 기회가 훨씬 더 커질 수가 있다라는 거잖아요. 그럼 이거 지켜만 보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안내드리고 있는데 최근에 나갔던 종목은 뭐였다? 24년 9월 18일 수요일 오전 8시 12분에 제타체인 703원에 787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왜 하필 예언이야? 이 핵심 테마라고 볼 수 있는 레이어 1 종목들을 많이 봤습니다. 근데 이 레이어 1이라고 해서 모든 게 좋은 건 아니었고요. 수급 좋고 매출 잘 나오는 생태계 위주로 급등이 엄청나게 많이 나오더라고요. 대표적인 예시로 볼 수가 있는 게 업비트 최상단에 있었던 수이, UX링크, 빅타임, 너보스 이런 종목이 핵심이었거든요. 자, 그래가지고 많이 오르지는 못했지만 비슷한 요 성향을 가지고 있는 종목들을 보게 되었고 제 눈에 딱 들어왔던 게 누구였다? 요 제타. 그래서 선택을 하게 되었다. 특히나 얘는 영국 상장에 대한 예고까지 있었기 때문에 안 하는 게 더 이상했던 거죠. 자, 그래서 차트적으로 저는 여러분들께 이 구간에 안내드릴 수 있었고요. 그리고 어떻게 되었다? 얼마 시간이 지나지 않아 쭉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고 813원 목표했던 구간 금방 돌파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지금 이 순간에 960원까지 뚫은 걸 확인할 수 있는데, 자, 걸어만 놨더라도 12%는 먹었을 것이고 조금 더 끌고 갔다면 요만큼의 수익 극대화가 가능했었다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럼 요즘 그냥 손가락만 빨고 있으셨다 하시는 분들 이거 저랑 같이 한번 해봤다면 나름 괜찮게 이렇게 결과물 뽑아낼 수 있게 되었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근데 제타만 있었던 게 아니잖아요. 그 전엔 어떤 종목이 있었다? 24년 9월 15일 일요일 오전 11시 30분 룸네트워크 60.3원에 67.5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얘는 이더리움 레이어 2의 DeFi 쪽의 핵심 종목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최근에 뭐 타이코도 올라가고 순환매가 많이 돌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 종목도 제가 안내를 드리게 되었는데 어떻게 되었다? 자, 목표했던 구간 67원 돌파해서 최대 72원까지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게 된 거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얘도 여기에 걸어만 놨더라도 아, 최소 12%는 먹었겠구나. 요걸 이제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러면 룸네트워크와 지금 봤던 제타체인 두 종목 합치면은 두 개, 12% 12%에서 최소 24%의 수익이 나오게 되었다라는 거 알 수가 있는데, 그동안 방향을 잃었다라고 하시는 분들 이 정도 수익률이라면 나름 괜찮게 중심을 잡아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다음 종목 한번 같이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안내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오늘의 코인 답장 문자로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일단 끝까지 읽어보시면 좋겠고요. 대신 만족했다, 나랑 성향이 같다, 같이 움직여봐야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이제 나중에 만족스러우셨던 만큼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준비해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수이코인 같은 경우에 지금 해외 기사들 이런 걸 보면 어떤 내용이 나오고 있다. 레이어 1 경쟁에서 솔라나를 제칠 수도 있다. 실제로 솔라나는 수이와 함께 이더리움의 점유율을 빼앗아오는 미국의 대표적인 레이어 1 테마로서 항상 대장으로 꼽히곤 했었거든요. 근데 수이가 솔라나를 역전한 적은 지금까지는 단 한 번도 없었단 말입니다. 근데 솔라나가 조금 주춤한 가운데 지금 수이가 엄청나게 올라오는 요 모습이 여기서 보여지고 있어요. 구체적인 데이터가 어떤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면은 가격적인 부분은 아직 지금 역전하지는 못했습니다. 근데 지금 기술적인 부분을 놓고 봤을 때 수이는 이론적 초당 29만 7천 건의 transaction을 처리할 수 있고요. 솔라나는 6만 5천 건밖에 안 된다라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이제 같은 사업을 계속하면서 서로 간에 이 점유율 땅 따먹기를 하고 있는 거 볼 수 있고, 그런 상황에서 수급은 수이 쪽으로 훨씬 더 많이 몰리고 있다. 무엇보다 속도가 강점이고 솔라나는 이걸 처리를 못해서 꾸준하게 서버 다운이 됐던 걸 생각을 하면은 미래에 사람이 더욱 몰리게 된다면 이 강점은 더욱더 두드러지게 될 것이다. 요거까지 예상을 해보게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수이 쪽에 투자가 계속 몰려들면 들수록, 그리고 이러한 부분이 어필되면 될수록 상승에는 가속이 붙을 수 있게 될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할 수 있는데, 이 투자 자체부터 해서 어떻게 봐야 된다? 다른 거 볼 필요 없고 제가 꾸준하게 말씀드렸던 거 수이 TVL 보시자. 현재 어떤 모습 보여주고 있죠? 현재 최고점을 돌파하고 계속해서 상승하는 모습이 이렇게 보여지고 있죠. 과거 작년에 여기 수이 이렇게 올라가면서 가격 급등 나왔었던 거거든요. 그 2차전이 여기서 만들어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이때 당시에도 요 상승이 계속 되다 보니까 상승의 추세가 이어지게 되었거든요. 그럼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이러한 추세를 여기에서 완성시키기 위해서 봐야 될 건 뭐다? 방금 봤던 TVL이 꾸준하게 유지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은 무조건 홀딩이다. 중간에 쉬어가는 구간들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돈이 계속 몰린다는 건 더 갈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거잖아요. 이런 건 버텨야죠. 중심이 괜찮다? 여유만 있으면 이거 먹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여기서도 이제 보여지게 되었었는데 요 데이터가 완만해지잖아요. 한쪽으로. 그러면 아, 여기가 이제 고점 언저리구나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게 이렇게 꺾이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든가 완만해지게 된다면 탄력이 떨어지기 시작을 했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이때 비중의 조절에 대해서 생각을 하시면서 하나씩 하나씩 맞춰가는 거죠. 저것도 추세만 잘 볼 줄 알면은 되게 쉽게 여러분들이 매매 진행하는데 도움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 차트적인 부분을 놓고 봤을 때 볼린저 밴드 상단을 올라타고 가고 있는데 과거를 봤을 때 이렇게 타고 올라가는 지점도 있었지만은 핵심은 TVL 좋으면서 여기 21선을 이렇게 타고 올라가는 거였거든요. 그럼 이번에도 20일 혹은 11선이 핵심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11선을 이렇게 딛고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럼 여기 이탈 전까지는 끌고 가는 전략, 요걸 취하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나서 여기 데이터를 넘어서는 게 현재 보여지고 있으니까 만약에 여기 갔는데 매도 물량 많이 안 나오거나 소화가 끝나고 TVL은 계속 올라가고 있다. 전고점 돌파에 요것도 한번 기대를 해보시면 아주 좋을 것 같고요. 그러니까 뭐가 됐든지 간에 얘 같은 경우에는 특정 가격을 정해놓고 끌고 간다. 요 마인드보다 그냥 사업 잘 되면 잘 되는 대로 놔두자. 요게 핵심인 것 같아요. 그럴 정도로 저는 수익 굉장히 높게 평가를 하고 있는데, 자, 제가 지금까지 드린 내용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들 최대한 여러분들의 걸로 만들어 보시면 좋겠는데, 근데 이제 막상 혼자 하려고 했더니 이게 조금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 물론 손이 조금 많이 간다는 건 이해합니다. 근데 손이 좀 가더라도 이게 막 실시간으로 확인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몇 시간에 한 번씩 밥 먹을 때나 퇴근할 때나 이럴 때만 보면 되는 이러한 데이터거든요. 근데 걸리적거린다 라는 부분 때문에 마지막에 와서 이 눈앞까지 온 이 좋은 결과를 놓쳐버리게 되면은 나중 갔을 때 후회가 굉장히 더 크게 오지 않겠습니까? 자, 그래서 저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쉽게 보시는데 도움이 되시라고 안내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수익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지금 설명드린 전략 정리 작성 끝내놨거든요. 편히 보시라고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가장 신경 쓴 부분 뭐니 뭐니 하더라도 방금 말씀드렸던 이런 데이터를 보는 게 가장 중요해요. 이걸 이용해서 매도에 대한 타점을 잡아가기 위해서 뭘 봐야 되는지, 최소한 머리 꼭대기는 힘들더라도 가까운 어깨 이상까지 끌고 가는 요 틀 잡는 방법에 대해서 집중해서 적어놨으니까 일단 여러분들 자료 정리해서 보내드리면 끝까지 읽어보시면 좋겠고요. 대신 이걸 통해서 만족했다, 그럼 여러분들의 걸로 만들면 되는데 대신 저도 부탁드리고 싶은 거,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준비해 보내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지금 수익처럼 사업의 실적은 좋은데 이제 가격적으로 안 올라간 종목들이 있거든요. 다음 타자일 거 아니에요. 예, 요것도 몇 개 제가 정리해놨어요. 이것도 이제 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참고 한번 해보시면 좋겠네요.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보내드리겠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부터 꾸준하게 금리 인하 일정 보자 말씀드렸죠. 왜냐면 이게 단타의 기회의 중심이 될 테니까. 근데 지금 결과 보니까 25bp 인하에 대한 예상치보다 훨씬 큰 50bp 인하에 대한 이 부분이 결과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시장은 돈이 더욱더 많이 풀리는 거니까 이제 반응이 커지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근데 이 상황을 그냥 지켜만 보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 자, 그래서 저는 직접 이 오늘의 코인까지 안내드리고 있는데, 최근 나갔던 종목은 뭐였냐? 24년 9월 18일 수요일 오전 8시 12분에 제타체인 703원에 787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왜 제타였냐? 저는 최근 금리 인하 기대감 때문에 레이어 1 종목들 올라가는 걸 많이 봤거든요. 근데 이제 공통적인 특징이 뭐냐면 그 전부터 수급 좋은 거 플러스 실적이 좋았습니다. 그래서 수급과 실적은 좋은데 크게 올라가지 않은 레이어 1을 찾았는데 때마침 제타체인이 제 눈에 딱 들어오게 된 것이었죠. 근데 추가적인 호재가 어떤 것까지 있었다? 영국 상장에 대한 예고까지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거는 안 들어가는 게 이상한 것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하면서 요 지점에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릴 수 있었고요. 그리고 나서 결과는 어떻게 되었다? 채 한해서 2시간도 지나기 전에 본격적인 상승의 모습이 보여지게 되더니 813원 돌파하고 현재는 950원 이상까지 올라간 모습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는 영국 상장밖에는 몰랐는데 자고 일어나니까 미국의 코인베이스 상장에 대한 이슈까지 발표가 되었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나오게 되었는데, 근데 이걸 굳이 못 먹었다라고 하더라도 12%는 달성이 완료된 것이기 때문에 아, 나름 만족하면서 제타체인 완성을 시킬 수 있었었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근데 제타체인만 있었을까요? 그 전엔 어떤 종목이 있었었다? 9월 15일 일요일 오전 11시 30분에 룸네트워크 60.3원에 67.5원까지 12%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이때 당시에 지금도 물론 그렇긴 한데 이더리움 기반의 디파이 쪽에 순환매가 돌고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자, 그래서 그 중에서 저는 제가 좋아하는 요 룸 네트워크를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렸었는데 이 결과는 어떻게 되었다? 지금은 약간 조정이 나오긴 했지만 반등 나오는 거 보시면 알겠지만 힘 있는 거 아시겠죠? 네, 여기서 말씀드려서 여기 달성 완료했습니다. 이 당시에도 72원까지 올라갔기 때문에 걸어놨을 때 12% 못 먹었으면 이상한 것이다. 요거 이제 또 한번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제타체인과 룸 네트워크를 합쳐서 최소 24% 이상이 만들어지게 되었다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요즘같이 단타 시장에서 그냥 딱 눈만 켜고 보고만 있었다라고 하시는 분들, 요 정도 수익률을 여러분들이 만약에 저와 함께 하시면서 가져가시게 되었다면 상당히 큰 힘이 될 수가 있었었겠죠. 그래서 다음 종목이라도 한번 같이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지금 기회 엄청나게 많이 오고 있습니다. 요 방법 안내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준비했다가 답장 문자로 보내드릴게요. 그럼 여러분들은 받아보시고 일단 끝까지 한번 읽어보시고요. 취향에 맞으면 그때부터 저와 함께 같이 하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 이를 통해서 좋은 결과물까지 만족스럽게 내게 되었다. 저는 많은 거 안 바랄게요. 딱 한 가지 해주셔야 될 거, 채널을 키우기 위해 저도 열심히 하는 거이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